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오늘은 라이카 유저나 아니면 소니 유저나 카메라를 좀 진지하게 어, 사용하고 또 사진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 특히 인물 사진을 주제로 한번 사진 연습을 해보고 싶다는 분들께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하나의 그 제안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주 오래전인 것만 같은 오늘 하루 아무 일 없다는 듯한 너의 말투 미지근한 온기 가득한 밤 할 일 없이 나 방황 안에 숨을 뱉어봐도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텅 빈 유리 속에 갇혀있는 것만 같아. 지금은 너무나 달라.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 나 다시 널 사랑할 수 있을까, 있을까. 그저 버티기만 하는 걸 마음속 소리 없는 말에 괴로워 괴로워. 무엇보다 사랑했던 내 맘이
어, 가장 이제 재미있는 방법은 뭐냐면 뭔가 주제를 정하는 겁니다. 아, 주제라고 하면 특정 뭐 영화처럼 어떤 영화의 특정 장면을 묘-, 이제 비슷하게 따라해 본다든지, 아니면은 이야기의 흐름이 있는데 그 이야기의 흐름 중에 하나를, 어, 한번 묘사를 해본다든지 하는 것이 아마 그런 주제를 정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방법은 이제 시간의 흐름을 지우거나, 또 뭐 지운다라고 하면 시간의 흐름을 알 수 없게 하거나, 또는 장소가 어디인지 특정하기 어렵도록 그런 형태로 기획해서 사진을 찍어보는 것이 좋은 연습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최근에 시리즈로 하고 있는 작업이 경성으로의 시, 시간여행이라는 주제인데요. 과거에 찍은 영상은 여기 링크를 통해서 어, description 영역에 제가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 그 링크를 통해서 한번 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고 과거는 내 뜻에서 다시 어둠으로 떨어지려 해. 할 일 없이 나 방황 안에 숨을 뱉어봐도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긴 시.
이번에 촬영한 그 구성은 라이카, 지금은 이제 제가 엠 일레븐에 아포크론을 마운트하고 있는데요. 라이카 M eleven 모노크롬과 아포크론의 조합, 그 다음에 또 소니 a7r5 기종이랑, 그 다음에 요 렌즈인데요. 렌즈, 이 렌즈가 지금, 음, 팔십오 밀리미터 그 렌즈입니다. 소니 a7r5 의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마운트해서 요걸로만 한번 사진을 담아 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특이한 거는 이 렌즈에도 앞에 미스트 필터를 마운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렌즈 지금 약간 embossing처럼 필터가, 어, 뭔가, 어, 이제 문양이 있는 필터가 앞에 달려 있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요 <clears throat> 라이카도, 어, 이제 비앤더블유에서 나온 소프트 필터를 마운트하고 사진을 찍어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공간이 어디인지 특정하기 더욱더 어렵게, 아, 약간 빛을 뽀샤시하게 이렇게 퍼트림으로써 화사한 표현과 또는 몽환적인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정말 경성시대에 어느 한 시점으로 여행을 떠난 것처럼 표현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모노크롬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흑백 사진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을 짐작하기 어렵도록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컬러로 찍었더라고 하더라도 배경을 어떤 장소에서 찍을 건지, 배경이 너무 현대적인 느낌이 확 드러내는 장소에서만 찍지 않는다면, 또 경성시대를 뭐 살아본 적은 다들 없겠지만 뭐 과거의 기록물이나 또는 영화에서 나온 그런 배경을 상상해서 그런 느낌의 배경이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한다든지, 또는 빛을 잘 활용해서, 어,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빛에 사람들이 집중하게 한다든지 배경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런 형태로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면은, 어, 상당히 사진 연습하기에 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어, 특히 이 미스트 필터나 또는 비앤더블유에서 나온 소프트 필터는 빛이 닿는 부분마다 그 부분을 빛을 좀 더 많이 이 퍼트리는 그런 효과를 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빛이 어떻게 하면 퍼질지, 내가 사진을 찍을 때 셔터를 누르기 전부터 또는 파인더를 보기 전부터, 어, 결과를 한번 예측해서, 아, 저 부분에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내 얼굴에 빛이 닿으면, 또는 모델 얼굴에 아, 이런 흰색 옷이 있는데 여기에 어, 이제 빛이 닿으면 이게 어떻게 퍼져서 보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상상해서 찍어 보시면은 어, 상당히 인물사, 인물 사진을 연습하는데 좋은 그런 그 연습 어, 재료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민도 많이 하고, 구도 면에서 어떻게 찍었을 때 어, 또 내가 시간의 흐름을 짐작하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장소도 어, 어디로 특정하게 만들기 어렵도록 할 건지, 그런 것들을 한번, 그런 장치들을 고민하는 것 자체가 사진 생활에 굉장히 좋은 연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혹시 어디서 찍은 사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근에 제가 유럽 여행을 다녀오면서 프랑스, 독일, 이제 그 룩셈부르크, 또 프랑스 내에서도 파리 시내와 그 다음에 다양한 그 시골 도시를 조금 돌아다녔는데요. 그런 데서 찍은 사진들과 어, 지금 이제 몇 장을 제가 보여드리죠. 지금 흑백 사진이라 조금 결이 다르긴 하지만 지금 흑백 사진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요 사진들의 어떤 장소를 특정하실 수 있나요? 어, 그런 지금 제가 제안드린 그런 연습의 하나의 일환으로 시간의 흐름이라는 변수를 빼더라도 장소 자체를 여기가 한국인지 아니면은 그 유럽의 한 도시인지 또는 뭐 미국인지 그런 식으로 장소를 특정하기 어렵도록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로 이 사진의 장소를 어, 유럽 그 힌트 중에 룩셈부르크, 파리, 독일, 그 다음에 한국 중에 어디인지 장소를 한번 그냥 짐작, 뭐 마음이 끌리는 대로 그냥 짐작하는 대로, 정답은 뭐 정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그렇게 한번 어, 댓글에 그 장소에 대한 짐작을 여러분들이 써주시면은 나중에 제가 댓글로 어, 또 한번 어, 댓글에 답글로 장소에 대한 답, 이제 정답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답을 <laughs> 맞추는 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런 여러분들이 이게 아, 어디 장소인지 특정하기 되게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형태로 사진 연습, 특히 인물 사진을 연습하는 분들에게 어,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라고 조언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경성으로 시간여행 시리즈를 몇 번 더 찍을 건데요. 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어, 본인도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고 또는 블로그 활동을 열심히 하는, 하고 있고 또 어, 모델로서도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제 채널에 댓글로 지원을 해주시면 같이 콜라보 해보는 것도 제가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say I should journal
네, 감사합니다.
Every day, but I don't. You say if I write things down, then I'll know myself better, but I probably won't. I know that there is something I should do to be a healthy human. That's what I wanna do, but I don't think I know how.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I promise I'll listen this time. I promise I'll listen. But every time you try to give me advice,